여러분 안녕. 문어의 꿈 투어 원. 제가 이걸로 문어의 꿈을 한 개 더 만들었는데요. 첫 번째 게 10,000회나 나왔어요. 1500만 회가 나왔고요. 이거는 조회수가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는데 보시면은 이 문어가 있는 댓글에는 악플이 좀 있더라고요. 그 댓글은 편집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올린 이 문어 영상은 내 맨 끝에 얘가 <laughs> 쳐들어 박았죠. 어쨌든 찌였습니다. 그러면 이번에도 안녕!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물어봐주세요. 댓글은 항상 사용이 될 겁니다. 아마도 실제 영상만 아니라면 실제 영상은 지금 하고 있는 게 실제 영상입니다. 네, 그럼 문어들과 함께.